이번 시간엔 냉장고에, 저희 집 냉장고만인가요? 있을 법한 그런 치즈들로 혹은 잼과 페스토로 응용해서 그릴 샌드위치를 만들려고 해요. 핫 샌드위치. 일단 그릴 핫 샌드위치를 만들기 위해선 이런 핫 샌드위치 프레스가 필요해요. 어, 굳이 이거 아니더라도 가지고 계신 다른 것들 사용하셔도 되고요. 혹시 이런 샌드위치 그릴이나 이런 파니니 그릴이 없으면, 어, 후라이팬에 무겁게 눌러줄 수 있는 어떤 프레스를 준비한 다음에 사용하시면 되는데, 무쇠 냄비 뚜껑 같은 걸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니까 괜찮아요. 그게 필요한 이유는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간에 치즈가 말랑말랑 이렇게 흘러내릴 수 있도록 녹아주, 녹아내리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니까 그 돌멩이처럼 그렇게 무거운 거 꼭 필요해요. 오늘 저는 브리치즈, 그리고 미몰레트, 그리고 에멘탈 치즈 사용했고요. 슬라이스로 준비하시는데 슬라이스 없으면 음, 집 앞에 슈퍼 얼른 달려갔다 오세요. 그리고 무화과잼 혹은 딸기잼 다 괜찮아요. 라즈베리, 블루베리 다 괜찮고요. 개인적으로는 여기에 사과와 무, 무화과잼이 굉장히 잘 어울리니까 기억해 주시고요. 오늘은 꽁블 페스토 사용했습니다. 바질 페스토고요. 상시 구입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어, 백화점이나 마켓컬리에서 구입하시면 되시고요. 재료, 버터. 버터는 뭐 서울버터 다 괜찮은데 무염 버터 사세, 사셔서 쓰시면 되세요. 가염 버터 있으면 그냥 가염 버터 쓰셔도 되는데 음, 그렇게 크게 맛 차이는 크게 날 것 같진 않아요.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식빵이 짝이 맞지 않아요. 집에 있는 걸로 오늘 쓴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식빵을 이렇게 좀 말라 보이죠. 굉장히 건조해 보이잖아요. 이 식빵 두 개를 준비해 주시고요. 물론 짝이 맞아야 해요. 오늘은 또 빵을 살 수 없으니까 집에 있는 거 그냥 사용했고요. 여기에 한쪽 면에는 가운데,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갈 거잖아요. 한쪽 면에는 잼을 발라 주실게요. 이 잼을 바른 쪽에 버터를, 슬라이스한 버터를 이렇게 해주세요. 한 십 그램에서 십오 그램 정도 되는데요. 십오 그램 이상 하면 너무 많이, 어, 나중에 버터가 너무 많이 흘러내릴 수 있으니까 조금 주의해 주시고요. 한쪽엔 바질 페스토를 넣어줄게요. 한 테이블 스푼 정도면 되는데, 아이, 아까워. 그럼 조금만 넣으세요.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.
여기에 이제 치즈를 한 장 한 장 넣을 건데요. 미몰레트가 약간 주황색이잖아요. 주황색 치즈만 중간에 넣어주시면 돼요. 뭐 순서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지만요. 치즈가 녹으니까 흘러내릴 수 있죠. 그래서 너무 크게 사이즈에 딱 맞게 하시면 안 되고요. 이렇게 중간에. 그리고 한쪽에는 브리치즈. 좋아하시는 거 넣으시면 되세요. 이거 꼭 브리치즈 아니어도 상관없으니까 가지고 계신 치즈 넣으시면 돼요. 에이, 상하 치즈 괜찮습니다. 본인 입에 혹은 가지고 계신 거 하시면 돼요. 미몰레트 치즈를 좀 기니까 여기다 이렇게 놓고요. 이렇게 보셨죠? 이제 구워볼까요? 파니니 그릴을 이용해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열 안 했어요. 예열 안 하셔도 돼요. 물론 어, 그릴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이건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사이즈에 식빵은 정사각 식빵 사셔야 돼요. 그래야지 이렇게 딱 들어가는데요. 이유는 이렇게 물려주면서 약간 밀려요. 밀릴 때는 손으로 이렇게 살짝 그 옆에가 삐져나오지 않도록 살짝. 하지만 뜨거울 때는 이걸로 하지 마시고요. 이런 나이프나 혹은 이런 걸로 해주시면 돼요. 클립이 있으니까 클립을 꽉 채워주시면 이게 딱 눌려요. 아시겠죠? 너무 세지 않은 불에 바깥까지 불이 퍼져나가지 않도록 그냥 중간 불 정도 유지해 주시고요. 처음에는 한쪽 면이 삼 분 정도, 약 삼 분 정도 눈여겨보시다가 연기가 살짝 나기 시작하면 뒤집어서 뚜껑 열고 밑에가 그릴 자국이 생겼는지 확인할 거예요. 아, 이건 너무 늦었어요. 이미, 이미, 이미 늦었어요. 큰일 났네. 이게 단 한 번의 기회밖에 없었는데 단 한 번의 기회를 날려먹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 헉. 아, 이게 어쩌지? 이제 기회가 없는데. 일단 반대쪽만 살려서 어떻게 사진이라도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릴 자국이 났다고 생각하시고 이 정도 색이 나면 돼요. 방금 탄 건 잊어주시고요. 원래 카메라 너머의 세계는 이런, 이런 겁니다. 이제 잘라볼게요. 일단 탄 거는 잊어버리고 어, 그래도 위에라도 살렸으니 다행인데요. 지금 따뜻해요. 엄청 따뜻하고요. 치즈가 잘 녹았는지 단면을 어, 누가 먹더라도 먹을 거니 걱정하지 마시고요. 이렇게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 뭔가 문제인데 치즈가 엄청 잘 녹았어야 되는데 그 치즈가 녹지 않았어요. 어, 레시피대로 하시면 <laughs> 되는데 제가 바깥에 <laughs> 한 면에 뭐가 붙어 있었는데 그거를 제거하지 않았나 봐요. 그래서 이게 이렇게 타서 멘붕에 빠져서 더 진, 음, 치즈가 원래 쭉쭉 늘어나요. 지난번 캠핑 영상 보시면 아실 거예요. 일단 오늘은 그냥 마무리할게요. 구독하기, 구독 취소만 말아주세요. <laughs>